네, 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금융천재 오건영 부부장님 모두 오셨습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시간 관계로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최근 가장 큰 화두가 인플레일 텐데요.
네.
사실 이제 일반인들이 인플레 지표를 꼼꼼하게 보진 않거든요. 최근에 이제 나스닥도 조금 반등을 하고요. 환율도 좀 떨어지고 조금 괜찮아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진실은 좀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아, 근데 이제 일단은 주식시장, 그러니까 자산시장하고 인플레이션이 연결되어 있는 건 맞는데, 자산 가격이 오르고 내린 거하고 또 이 실물 경제에서 우리가 이제 소비하는 게 오르고 내린 건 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실물 경제에서의 물가의 흐름을 보는 것 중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게 있어요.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몇 퍼센트다 사실은 중요하지 않은데, 뭐 때문에 이제 이걸 보는 거냐면 이 숫자가 과거 대비해서 어느 정도 레벨에 있느냐, 이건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지수가 4.8%로 나와요. 전년 대비해서 한 5% 가까이 올랐다는 얘기고, 실제로 아마 5% 넘길 거라고 현재 한국은행에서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한국 같은 경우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5% 가깝게 되고, 우리가 좀 많이 봐야 될 게 이제 미국 경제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8.3%가 나오고 있어요. 그게 이제 숫자로 따지면은 40년 만에 최고치가 되거든요.
네.
이제 8.3%고 독일 같은 경우도 벌써 7, 8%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물가가. 그게 거의 이제 유로존 같은 경우는 출범 자체가 2000년도에 됐으니까요. 2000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물가 상승률이 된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과거하고 비교해 봤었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스럽다, 이제 이렇게 보실 필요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미국 경제는 전 세계에서 소비를 담당합니다. 소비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금리가 올라가면 소비하기가 좀 어렵죠. 빚을 내서 소비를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두 번째는 물가가 오르면 소비를 하기가 어렵죠. 지금 그 두 가지가 같이 겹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경제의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전반적인 글로벌 경제의 성장에는 굉장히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봐야 된다. 이렇게 아마 정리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첨언을 해드리면, 중앙은행이 바라보는 물가의 타겟은 연 2% 정도입니다.
네.
근데 8.3%면 와, 가야 될 길이 멀죠. 그래서 8.3%에서 2%까지 낮추는 그 장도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게 장도가 아니라 굉장히 빠르게 끝이 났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요. 이렇게 된 경우에는 중앙은행 같은 경우도 강한 긴축 기조를 이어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연준이 굉장히 똑똑한 조직 아닙니까?
네.
근데 도대체 어디서 미스를 했길래 이런 이제 엄청난 판단 착오를 한 것인지 좀 궁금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뭐 아무리 똑똑해도 세상을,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네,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이제 연준의 자료를 참고를 하면서 작년에도 물가 상승률은 일시적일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저도 했었고요. 작년에 굉장히 많은 경제학자들도 물가 상승률이 일시적일 것 같다라고 했던 가장 큰 이유가요. 첫 번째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나타났었던 디플레이션의 골이 워낙에 깊었기 때문입니다. 한 2000년도부터 해가지고 20여 년 동안 물가가 제대로 올라온 적이 없었어요. 조금 오르려다가 훅 주저앉고 조금 오르려다 쭉 훅 주저앉고 하니까 다들 인플레이션보단 뭘 걱정했냐면 일본식 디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이 컸어요. 가장 큰 이유가 부채가 많은 겁니다. 부채가 많으면 디플레이션이 굉장히 두려워져요. 그래서 일본식 디플레이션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다들 인플레이션보다는 디플레이션에 초점을 맞췄죠. 근데 갑자기 코로나라는 사태가 터집니다. 코로나 때 그렇게 강한 경기 부양을 한 이유는요, 일본식 디플레이션이 제대로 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무슨 수를 써서든 벗어나야 된다고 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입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물가 상승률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니까, 물가가 오르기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이것도 과거에 몇 차례 봤을 때처럼 조금만 건드리면 훅 주저앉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음,
예, 그래서 첫 번째는 과거의 사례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급망에 대해서 이제 이슈를 좀 잘못 생각한 게 큰 것 같아요. 연준도 그렇게 이제 많이 판단을 했는데 결국에는 경기 부양을 하면서 수요는 강하게 올라왔는데 공급이 못 따라 올라왔던 거거든요. 그럼 수요와 공급의 갭이 컸어요. 문제는 공급은 시차를 두고 살려는 사람이 있으니까 물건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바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공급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 조금 시간이 걸리면 공급이 올라올 테니까 그 기간 동안에는 수요가 공급보다 높으니까 물가가 올라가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공급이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게 올라오지 않았던 겁니다.
음,
빠르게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일시적 물가 상승이라고 했던 거죠. 근데 올라오지 못하는 겁니다. 수요는 여전히 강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같이 겹치게 되면서 결국에서는 연준도 일시적이라고 생각했었던 인플레이션이 작년 하반기에는 꽤 긴 일시적이라는 조금 이상한 말을 쓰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은 어제였죠. 어제 이제 오늘 새벽이었네요. 옐런 재무장관도 반성문을 쓰더라고요.
맞아요.
의회에서 딱 얘기할 때 I was wrong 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쓰더라고요. 잘못했습니다라고. <laughs> 네, 그래서 연준에 대해서 굳이 변명을 하자면 과거부터 있어왔던 흐름 속에서 우린 인플레이션을 찾아볼 수 없었던 것, 그 경험이 있었던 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급망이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오지 못했다는 것, 이 두 가지 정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 뭐 이렇게 분석하시는 분 얘기에 따르면, 그러니까 2020년에 연준 움직임은 굉장히 타당하지만 적어도 2021년에는 조금 기조를 바꿔야 됐다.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월가에 약간 좀 놀아났다 연준이. 그래서 더더욱 막 이를 북북 갈고 있어서 지금부터는 더 반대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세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네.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결과론적으로는 맞는 말씀이고요. 근데 이제 작년 상반기, 작년 1월만 해도 보시면 2020년도 12월 달에 미국에서 9천억 달러 추가 부양책이 나왔어요. 2020년도 4월 달에 2.2조 달러 부양책이 나온 다음에 불과 8개월 만에 9천억 달러 추가 부양책이 나왔거든요. 추가 부양책이 나왔었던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 2차 웨이브가 있었습니다.
음,
백신의 보급이 막 시작이 됐었죠. 근데 이런 거예요. 확실히 이 코로나 사태의 충격으로부터 확실히 벗어났다라는 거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돌아선다는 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미국 경제도. 그러다 보니까 2020년도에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2021년도에 이제 성장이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지만은 이게 확실히 디플레이션의 수렁에서 벗어났는지를 확인하고 넘어가려는 게 연준의 입장이었었던 거죠.
음,
그래서 버냉키 전 FRB 의장도, 연준 의장도 그 얘기를 해요. 지금 연준이 실수한 건 맞다. 근데 이해는 된다.
어,
어떤 면에서 이해가 되느냐? 첫 번째는 17명의 위원이 모여가지고 점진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음,
한 명이 딱 통과시키는 게 아니죠. 아, 분위기 이상하니까 빨리 인플레이션으로 전환! 그럼 17명이 우르르 가는 게 아니라 다 각자 그 똑똑한 사람들이 점진적으로 해야 돼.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겠죠.
네,
두 번째는 전 세계적으로 부채가 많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불안합니다. 불확실성이 클 때는요, 점진주의를 쓰게 되겠죠. 한꺼번에 못 가죠. 확 전환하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2020년에 굉장히 강하게 뿌렸던 걸 점진적으로 줄여나갔어야 되는데 줄여나가는 속도가 늦었다는 거, 이건 물론 실수긴 하지만 점진주의라는 것하고 다수의 의사에 의해서 움직이다 보니까 보수적인 면이 있다라는 점, 요 두 가지가 연준에게는 크리티컬한 미스를 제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그럼 여튼 지금 이제 방향이 전환된 상태고 이제 재무장관조차 내가 틀렸다고 얘기할 정도니까요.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강력한 긴축을 펼쳤을 때 이런 기조가 이어질 경우에 미국 월가 뭐 애널리스트나 뭐 미디어 등 예측을 보면은 좀 뭐 지수나 이런 건 좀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이 좀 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예, 제가 이제 주식을 커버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이제 그런 리포트들을 좀 체크를 해봐요.
네,
체크를 해보면 월가 IB들 중에서는 일단 JP모건 정도가 여전히 강세론을 좀 얘기하고 있고 연말에는 4,800포인트 정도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전고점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정도가 가장 좀 bullish한 view고요.
네, 네,
근데 이 JP모건 같은 경우도 연초에는 5,000포인트를 넘을 것 같다, S&P 기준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톤 다운을 한 거겠죠. 그리고 이제 톤 다운을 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악재가 상당 부분 반영됐다라는 로직을 가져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케이스가 가장 긍정적으로 해가지고 4,800포인트를 보는 거고요. 그 외에는 조금 이제 안 좋게 보는 쪽이 좀 많은 편인데 대표적으로 bearish하게 보는 하우스가 모건 스탠리하고 그다음에 BOA예요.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마이클 하트넷이라는 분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참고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재작년부터 마켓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bearish했어요. 그런데 로직은 굉장히 탄탄하고요.
네,
그분이 얘기하는 거는 3단계 쇼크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쇼크가 찾아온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물가 상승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튀어오른다. 그게 작년 말에 했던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튀어올랐고요. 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깜짝 놀란 Fed가 연준이 뒤따라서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된다.
네,
이게 그래서 이제 레이트 쇼크이라고 해가지고 금리를 들어올리면서 쇼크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물가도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니까 그 영향이 시차를 두고서 실물 경제를 짓누르게 된다 해서 recession shock이라고 해서 경기 침체 리스크, 그러니까 3단계죠. 물가에 대한 쇼크, 그 다음에 금리에 대한 쇼크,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쇼크, 이 3단계로 찾아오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3단계를 모두 반영을 하게 되면은 S&P 500 지수는 뭐 3800 밑, 뭐 3500 밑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도 마이클 윌슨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 같은 경우도 이제 비슷한 로직으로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지게 되면은 여러 이제 하우스들의 밴드가 있는데 밴드의 상하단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네. 그렇죠. 그분 주장에 따르면 2단계 쇼크는 지금 온 상황입니까? 아니면은 아직 오기 전인가요?
2단계 쇼크를 맞고 있는 거죠, 우리는. 결국에는 여기서 낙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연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이렇게 금리를 갖다 크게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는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다, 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마이클 하트넷 같은 분은 쉽지 않다. 그래서 실물 경제에 뭐 이게 마일드한 침체일진 몰라도 침체를 겪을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실제로 아마 이제 5월 첫째 주에 월마트하고 타겟 실적 발표가 있었잖아요.
네.
실적이 부러졌지 않습니까? 그게 실적이 부러지면서 도화선이 돼서 실물 경제 경기 둔화가 오나? 이런 이제 두려움이 굉장히 커졌었죠. 그러니까 이제 금리도 무너지고 주가도 무너지는 이제 그런 그림이 그려졌었던 겁니다.
향후 이제 금리나 물가, 증시 방향 이렇게 대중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런 변수들이 어떻게 움직일 개연성이 좀 높은지 분석 한마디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다 이걸 말씀드려봤자 어차피 틀리니까요. 그런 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좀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작년 하반기부터죠. 연준이 이 정도 속도로 긴축을 해본 적이 없어요. 22년 만에 0.5% 빅 스텝 인상이 나왔지 않습니까? 40년 만에 가장 높은 물가입니다.
네.
그죠? 그리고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찍었었고요. 금리의 상승 속도는 이례적으로 빠른 편이죠. 달러원 환율이 1250원 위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논 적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다 병합이 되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겪어보지 못한 환경에 처한 거잖아요, 시장이. 그럼 시장도 갈팡질팡해요. 어떻게 될까? 그러죠. 그러면 대표적인 케이스를 좀 말씀을 드리면 실물 경제가 굉장히 빠르게 회전을 하는데요. 이게 매크로 환경이 굉장히 빠르게 돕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환경이 있냐면, 첫 번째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를 올려서 주가가 꺾이는 그런 그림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연준이 결국에는 물가를 잡으려고 금리를 끌어올릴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떤 케이스든지 간에 물가가 꺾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물가가 꺾일 때 가장 해피한 케이스는 이거죠.
예.
결국엔 성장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물가만 잡아내는 거죠. 그러면 이건 가장 해피한데 이 케이스가 결국에는 주가는 오르면서 금리는 내려앉는 이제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월 달에 잠깐 5월 둘째 주부터 셋째 주에 이 그림이 잠깐 나왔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연준이 금리 인상을 통해 가지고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데 실패하는 거죠. 그랬더니 물가도 잡았지만 성장도 건드린 겁니다. 그러면 저성장 저물가의 늪에 빠져버리는 거죠. 이게 recession shock이라고 아까 마이클 하트넷이 얘기했는데 이런 쪽의 관점에서 이런 형태의 시장이 경제 환경이 빠르게 바뀔 거라 워낙 불안하니까 이 세 가지 시나리오가 계속 도는 그런 그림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예단을 한다라는 거 있잖아요. 지금 예단을 하면 글쎄요, 한 달 후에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두 달 반 후에 한 번, 왜냐면 계속 사이클이 계속 도니까.
음.
그럼 그걸 맞췄다고 한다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맞춘들 과연 우리가 이제 그 시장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을까? 저는 그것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중심을 잡고, 굉장히 환경이 빠르게 바뀔 때는요. 뭐 제가 주식은 모릅니다만 주식시장에서 순환매가 돌면 이렇게 좀 종목을 좀 퍼뜨리고 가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조금은 좀 자산군을 깔아놓고 가는 분산 투자 전략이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